해수어 입문 사 주차입니다. 여태껏 봉달한 생물들 및 히치하이커까지 우리 집 어항 소개하는 시간 가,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추천 생물도 별 다섯 개 만점 기준으로 추천 생물 평가도 해보겠습니다. 구글 검색을 통해서 외국 자료도 좀 봤고요. 공부한 내용 여러분께 공유하겠습니다. 이 브레인이고요. 난이도는 쉽습니다. 밤에 촉수를 확장하여 작은 포유 유기체들을 밧줄을 묶어 영양 공급을 하고 구백 세까지 살고 백팔십일 센티미터까지 자랄 수 있다고 합니다. 스위퍼 촉수를 이용해 먹이 포획과 방어를 하고 적당한 조명과 적당한 수류가 아, 필요하다고 합니다. 추천 별점은 별 두 개 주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거 green red인데 팁이 아직 피지 않았어요. 예. 이건 mint red, red입니다. 이건 green red고요. Redder 전세계적으로 인기 산호고 산호 입문, 입문자 강력 추천 산호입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개인적으로 이게 수류에 흔들리는 그 풀립이 되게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추천 별점은 별 다섯 개 주겠습니다. 리코디아입니다. 오돌도돌한 돌기가 많고 색상이 아름답고 조명이 꺼지면 투명한 촉수들이 나와서 사냥을 합니다. 중간 내지 강한 세기의 강량이 필요하고 약한 수류가 필요합니다. 추천 별점은 별 세 개 주겠습니다. 머쉬룸입니다. 제 집에 있는 거는 red, red mushroom이고요. 밝은 빛이나 강한 수류에서 잘 자라지 않는다고 하네요. 다양한 색상으로 강종에 분류됩니다. 추천 별점은 별 세 개 주겠습니다. 이 mint red라고 구매했는데 보시는 게 이제 아이보리 레드인 것 같아요. 민트보다는 아이보리 색에 가까운데. 토치입니다. 하늘하늘 휘날리는 풀립이 매력적인 토치입니다. 중간 정도의 강량과 중간 정도의 수류가 피-, 필요합니다. 어, 이것도 진짜 인기 많은 산호예요. 산호 중에 약간 동적인 움직임이 있는 게 진짜 예쁜 것 같아요. 평점은 별 네 개 주겠습니다.
스타폴립입니다. 색깔도 형광 녹색부터 녹갈색까지 다양하고 강한 광량, 약한 광량, 풍부한 수류, 약한 수류 관계없이 다 잘 된다고 합니다. 예, 추천 별점은 별 네 개 주겠습니다. 화이트 펌핑 제니아입니다. 쥐었다 폈다 합니다. 이 손 보이시죠? 야, 저런 식으로 폴립들이 쥐었다 폈다고 하는데 사육 환경은 약간 까다로운 편입니다. 강한 광량, 약한 수류, 경도까지 물성치가 맞아야지 펌핑을 합니다. 예, 추천 별점은 별 네 개고요. 실제로 베이킹 파우더를 이용해서 경도를 올리니까 펌핑하는 모습을 확인했습니다. 이 버튼이고요. 환경에 강한 산호입니다. 쉽다는 얘기죠. 색깔과 모양이 매우 다양하고 저희 집 버튼은 별로 안 예쁜데 유튜브에서 버튼 동영상 보면 정말 화려합니다. 개인적으로 버튼 활착된, 돌에 활착된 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추천 별점은 별 다섯 개 주겠습니다. 이런 식이에요. 사진에 보시다시피 화려합니다. 버튼들이. 파이프 오르간입니다. 어, 난이도는 쉽고요. 영양이 풍부한 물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과도한 skimming이 별로 안 좋다고 하네요. 다행히 저희 집에는 스키머가 없습니다. 별 세 개, 추천 별점은 별 세 개 주겠습니다. 흰둥가리입니다. 이거 크라운피쉬라고 하고 니모로 많이 알려져 있죠. 이 십오 센티미터까지 성장하고 모계 중심이고 덩치가 가장 큰 녀석이 암컷이고 암컷이 죽으면 수컷 중 한 마리가 성을 전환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제주도에서도 발견된다고 하네요. 예, 추천 별점은 별 다섯 개 주겠습니다. 네온 벨벳 damsel입니다. 어, 화려한, 화려한 네온 블루 가로 줄무늬가 정말 매력적인 것 같아요. 십오 센티미터까지 자라고, 어, 근데 이게, 이게 좀 그런 게 크면 클수록 이제 네온, 네온 줄무늬가 사라지고 공격적으로 변한다고 하네요. 이거 지금 약간 제 구매했는 거 후회하고 있습니다. 예. 어릴 때는 예뻐요. 예. 자, 이거는 락볼라니죠. 락볼라니. 그 베도라치류라고 합니다. 크기는 십오 센티미터까지 자라고 수명은 이에서 사 년입니다. 먹이는 조류 및 스피루리나 플레이크를 먹는다고 하네요. 제가 플레이크 줘봤는데 안 먹어요. 저희 집 이끼밖에 안, 안, 먹, 안 먹어요. 저희 집 그 블라인이는.
어쨌든 이게 그 산호를 먹는다고 하던데 버튼 몇 번 씹는 거를 제가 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추천 별점은 별 하나입니다. 그리고 히치하이커 좀 소개시켜 줄게요. 저희 집에 저게 아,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저게 새우인 것 같은데 새우는 어, 어항에 있으면 매우 좋다고 하네요. 물고기 영양 간식입니다. 예. 이 브레슬 웜입니다. 어, 갯지렁이 까고요. 미관상 매우 좋지 않아요. 저희 집에도 있는데 제가 촬영을 못했는데 장점은 뭐 청소부 역할을 하긴 하는데 어쨌든 미관상 좀 많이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추천 별점은 별 두 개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지금 자료를 찾아봐도 안 나오는데 이거 뱀 같은 게 여기, 여기서 히치하이커가 어디서 왔는지 하여튼 우리 집에 어항에 있는데 예, 정체를 모르겠습니다. 아시는 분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히치하이커 또 불가사리도 있죠. 이거, 이거 제가 구매한 거 아닙니다. 이게 뭐 어디서 딸려왔는 게 맞을 거예요. 불가사리고, 어, 불가사리 종류 중에 큰 가시 왕관 불가사리라고 하는데 이것만 피하면 됩니다. 이거는 산호도 먹는다고 하네요. 나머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추천 별점 별 네 개 주겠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자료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와이프가 어항 별로 안 예쁘다고 그래가지고 어항 인테리어 다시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어항이 이렇게 있으면 약간 유적지 컨셉으로 지금 만든, 여기 모래 깔려 있고 유적지 컨셉으로 새로운 시도의 어떤 어, 어항 인테리어를 제가 도전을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이런, 이런 느낌. 그리고 어, 중간에는 약간 더 높, 높은 거치대가 있어야겠지. 이렇게.